오늘 제가 삼백 와트라는 힘으로 꾸준하게 페이스를 맞춰서 이 삼백삼십삼 미터의 경기장을 세 바퀴 돌면서 약 일 킬로미터의 거리요, 네 가지 자세로 각각 타볼 건데요. 자세에 따른 기록 차이를 확인해 보시죠.
화면에 보시면 자세에 따라 다른 기록 차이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번과 삼 번 자세의 기록 비교를 통해서 척추의 유연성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핸들이 무조건 낮다고 해서 기록이 빨라지지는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기 역학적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핸들의 높이가 아니라 척추의 유연성이 높아야 합니다. 사람의 척추는 경추, 흉추, 요추로 이루어져 있는데 척추의 유연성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이클링의 경기력에 엄청나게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배우시게 될 전면적을 줄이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우선 경추부터 살펴봐야 하는데, 경추란 일곱 개의 등골뼈로 된 척추의 맨 윗부분이며 보통 목뼈라고 부릅니다. 보통 정상적인 사람의 경추라면 가볍게 전방으로 만곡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를 불러서 경추 전만이라고 하고요. 자전거를 오랫동안 타면서 숙련된 선수들을 보면 흉추 일, 이, 삼, 사 번이 후만되면서 경추는 전방으로 만곡이 심하게 만들어진 자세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경추는 전만이 되고 사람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흉추 일, 이, 삼, 사 번의 흉추뼈가 후만이 됨으로써 견갑골이 자연스럽게 거상 그리고 후인이 되는 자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 목, 어깨 주변 근육들이 이완되면서 긴장이 풀어지고 편안한 자세를 취할 수 있게 돼서 장시간 동안 라이딩을 해도 목 주변에 통증이 생기지 않거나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정면에서 보시면 흉추를 후만시킴으로써 머리의 높이가 낮아지고 어깨가 좁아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로 인하여 라이더의 전면적이 줄어들면서 공기역학적 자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